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선대위 부대변인 이유원입니다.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공영운 후보는 지난 2002년 문화일보 기자로 근무할 당시 청문회를 앞둔 장대환 총리 지명자의 주식 등 거액의 금융자산과 부동산 보유를 문제 삼아 기사를 쓴 적이 있습니다. 특히 쟁점을 거액 재산의 형성 과정이라 하면서 언론사 증권 담당 기자의 경우 내부자 거래 대상으로 분류된다며 그 직위를 가지고 주식 투자하는 건 도덕적 논란이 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본인은 어떻습니까? 부동산 관련 의혹이 제기됐고 논란이 점점 커지고 있는 지금 상대의 의혹에 대해서 비판하던 모습은 어디 가고 민간인 시절의 사생활에 대한 침해라며 뻔뻔하게 본인의 문제는 축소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내로남불의 끝판왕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국회의원에 도전하지 말고 본인이 그렇게도 외치는 민간인 신분을 유지하길 추천합니다. 이에 대해 참여연대는 공영운 후보를 부적격 후보로 규탄한다는 논평을 낸 바 있고 공 후보의 국회 입성은 부적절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과 공영운 후보는 최근에 민심을 봤다면 더 늦기 전에 사퇴를 촉구합니다. 우리 개혁신당은 끝까지 민심을 지키며 부정 후보들의 국회 입성을 막기 위해 당당히 맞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